안녕하세요, 보라미유입니다.
가수 겸 유튜버 보라미유 씨가 오늘 애국가와 시구를 담당하겠습니다.
네. 애국가 목소리가 상당히 고우시던데요.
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
인별그램 6.4만에.
아, 6.4만.
<laughs> 네.
우리 삼성 경기를 직관했었는데 라이온즈 파크에서 시구를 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. 제 등번호가 14번이에요. 저희 14년도 삼성이 통합 우승 했었잖아요.
야.
올해 기운을 팍팍 받아서 올 시즌도 저희
14년도 이제 통합 우승을 했던
예.
선수들 부상 없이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
삼성라이온즈.
최강 삼성 화이팅!
팬들에게 향했던 인사말만 들어도 삼성라이온즈 팬임을 증명했습니다. 2014년의 기록을 또 꺼냈던 보라미유 씨고요. 원래 본명이 보람 씨예요. 장보람 씨인데 이유를 붙여서 보라미유라는 활동명을 갖고 있습니다.
아, 네네네. 네. 아.
복면가왕에도 출연을 했고요. 너목보 시즌 5에도 활발한 또 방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네.
상당히 낙차 큰, 네.
예, 폭포수 커브를 보라미유 씨가 보여줬습니다.
맞습니다.